어, 경기도 광명시 레드 아프리카라는 곳에 저희들이 이제 이박 삼일 계약을 해서 여기 나미비아 사막에, 어, 빈트후크 나미비아 사막에 어, 사막 투어를 할 건데요. 어, 엘림 듀운으로 가서 여기서 점심 사막 한가운데서 이렇게 주유소도 있고 식당도 있어요. 여기서 이제 식사를, 스테이크를 먹고, 그리고 이제 오후에 지금 너무 푹 쪄서 오후에 어, 엘림 듀운이라는 사구라 그러죠. 모래 언덕에 가서 또 거기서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다 보면 어, 들 허허벌판에 부시맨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해서 어, 우리 선배 말을 듣고 진짜 한번 믿어보기로 하고 부시맨 있는 염지를 지금 계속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다섯 시간을 달려서 다섯 시간을 달려서 세쓰리, 아, 숙소에 도착하고 나면 짐을 풀고 바로 세스리엠이라는 그 공원으로 가서 입장료를 결제하고 엘림 듀운, dune이 모래 언덕이잖아요. 엘림 듀운을 방문하고 다시 복귀할 겁니다. 오늘 일정은 그렇습니다. 여기 Solitaire 어, 액티비티 센터라고 적혀 있죠. 어, 여기가 어, 사막 투어에 대한 모든 액티비티 활동의 에, 거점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저기 뒤에 보이는 차량이 어, 레드 아프리카에서 마련해준 어, 저희 투어 차량입니다. 어, 빈트후크에서 어, 여기까지 지금 다섯 시간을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어, 나중에 엘림 듀운으로 또 갈 거고요. 총 열일곱 명의 일행들이 이 차량에 탑승해서 지금 사막을 이동하고 어, 투어를 할 예정입니다. 지금 차량이 가고 있는 곳이 엘림 사구가 있는 곳으로 가고 있는데요. 지금은 사구를 바라보기만 해야 된답니다. 올라가면 발이 익어버린답니다. 그래서 죽는답니다. 저기 사구 보이십니까?
자, 이게 어, 엘림돈이에요. 엘림돈. 붉은 사막. 붉은 사구.
자, 붉은 사막의 붉은 사구 엘림 듀운 앞에 왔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네, 여기가 엘림 듀운이라 그럽니다. 아, 지금은 올라갈 수가 없어요. 너무 뜨거워서. 자, 붉은 사막의 사구, 모래 언덕입니다. 모래 언덕 사구라 그러죠. 영어로 dune, 붉은 사막의 사구, 엘림 듀운이라고 합니다. 아, 너무 뜨거워서 지금 올라가면 안 된다 그러는데 몇몇 분 올라가셔서 저도 올라가 보겠습니다. 발 안 뜨겁습니까?
아, 가이드가 괜히 겁을 줬네요. 좀 뜨겁기는 한데 녹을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아, 진짜 많이 뜨겁긴 뜨겁습니다. 지금 발이 어, 맨살이라서 많이 뜨겁긴 뜨거워요. 아, 여기서
어, 모래가 너무 고와.
인생샷 찍으면 되겠네요. 모래가 너무 곱습니다. 고와도 너무 고와요. 아, 이런 데서 close 하면, 클로즈업 하면 소위 말하는 인생샷을 찍겠는데요. 아, 이게 Dune, 네? 모래 사막입니다. 와우! 이러니까 어, 뽀다고 나옵니다. 아, 모양새 좋아요. 이 사진을 찍어보면, 아, 어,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발이 진짜 뜨겁습니다. 제가 운동화를 신고 왔어야 되는데, 아, 아, 뜨거! 운동화를 안 신고 지금 슬리퍼를 신고 왔더니, 아, 제가 지금 일부러 호들갑을 떠는 게 아니고 진짜 뜨겁습니다. 가이드가 그래서 올라가지 말랬군요. 에? 아, 운동화를 신고 올걸. 내일은 운동화를 신고 와야 되겠습니다. 아, 여기 슬리퍼 신고 올라오면 안 됩니다. 발이 지금 너무 뜨겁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모래가루가 날리는데 요렇게 찍으면 인생샷이 한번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엘린 듀운 말고도 내일은 아침부터 다른 모래 사구 쪽으로 dune으로 또 갈 예정입니다. 내일 가야 골, 내일 가야 될 곳이 좀 많습니다. 어, 레드 아프리카에서 정해놓은 일정대로 이박 삼 일 동안 여기, 어, 나미비아라는 나라에, 저는 나미비아라는 나라가 있는 줄도 몰랐습니다. 어, 여기가 또 오랫동안 식민지로도 있었다 그래요. 근데 굉장히 생소했던 나라지만 아프리카 대륙에서 보면 희망봉에서, 그러니까 요하네스버그에서 왼쪽에 있는 나라입니다. 남서쪽 끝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그쪽에 있는 나라인데, 어, 나미비아라는 나라의 나미브 사막에 와 있습니다. 빈트후크에서 약 삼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려서 여기에 지금 왔는데, 소위 말하는 붉은사막 투어를 하러 여기까지 온 거죠. 네. 아, 또, 또 내려가면 또 발 엄청 뜨거울 건데. 아, 다시. 아, 이 길을 내려가려니까 무서워서 못 내려가겠어요. 발이 또 아, 뒤어버릴 것 같은데요. 그렇다고 구를 수도 없고. 아, 발이 정말 뜨겁습니다. 누님, 발 안 뜨겁습니까? 아, 저 발이 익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저기서 인생샷을 찍으시는 분들이 보이는데요. 지금 우리 선배님께서 빨리 내려오라고 호경을 부르고 <laughs> 계십니다. 지금 전부 인생샷 찍는다고 정신이 없습니다. 여기 이제 main gate를 저희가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No problem.
어, 저녁 디너로 나온 스테이크입니다. 웰던으로 주문했고요. 완전 특급 호텔입니다.
그렇죠.
저기 뒤에 보이는 저 동물이 이름이 오릭스라 그럽니다. 오릭스. 이 특이합니다. 아, 저 뿔에 맞으면 <laughs> 최소 관통이에요. 관통. 저 뿔에 맞으면 최소 관통이에요. 아, 진짜 처음 봅니다. 오릭스. 특이하게 생겼어요. 오릭스. Excuse me. Can you say hi to our Korean, South Korean subscribers?
Hi.
Thank you, thank you. <laughs> Uh, by the way, are you interested in learning Korean language?
Yes, we do.
Yes, we are.
Okay, uh, you, then you can subscribe my YouTube channel.
Oh, okay.
Yes.
Just
Say Korea, say Korea without blank. S A Y, S A Y, Y, K O R E A.
S S A.